드디어 바수 시즌이 다가왔습니다.
첫 입수 최고!
안전!
박수!
바수!
아이씨, 슈트 오래간만에 입은 슈트가 막 오줌 누고 싶고 똥 누고 싶고.
많이 차지 않죠?
와, 얼굴이 차네.
할만하지? 예?
얼굴이 차.
얼굴 차죠. 그러니까 얼굴 좀 찰 거고.
일단 슈트 안에 물이 안 들어가니까 조금 낫긴 낫는데 이게.
예.
이게 자꾸 넘어진다.
아, 너무지.
이게 어떻게 하면 안 넘어질까?
옆에 뭐 또 그러면 또 달아야 돼.
예?
옆에 뭐 달아야 돼. <laughs> 옆에 이게 뭐, 이렇게 그래서 뭐 열대지방 사람들 그 보드처럼 여기 수온은 견딜만 하네.
아이씨. 예. 예.
지금 수온은 견딜만 하네. 아직 많이 안 가서 그런가.
<laughs>
처음에는 얼굴 억수 쳤지만 지금은 괜찮네.
예. 처음에는 조금 입수하기 조금 힘들었는데
예. 지금 괜찮네.
들어오니까 뭐 견딜만 하네. 예.
응, 괜찮아.
얼굴을 물에 넣고 1분을 어떻게 견디냐 마느냐.
그러니까 한 5분까지만 슈트가 일단 빡빡한 게 맞기는 맞는 것 같다.
<laughs> 예.
그러니까 물이 안 들어오니까 덜 춥다.
예.
이제 또 햇빛 뜨니까 좀 낫네. 바로 저쪽 테트라포트로 갈까?
아니, 이쪽.
아, 이쪽 그냥 붙어가 돌까?
예. 붙어서 가시, 붙어서.
돌아가갖고 그냥 다시 오는 거라.
예.
돌아가시죠, 먼저. 딱 1km.
딱 할만하네.
좋습니다.
물도 그래 안 차고
물도 안 차고 딱 좋습니다.
견딜만하고.
예. 드디어 바수의 시즌이 다가왔습니다. 바수의 시즌이 다가왔습니다. 장갑 끼고 하면은 큰 추위 없이 할 수 있겠습니다. 화이팅! 바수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바다수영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
물이 딱 좋다, 그죠?
아, 딱.
수영하기에 너무 딱 좋습니다. 야, 끝내줍니다.
장갑 없으신 분은 고무장갑이 필요합니다. <laughs>
면장갑 끼고 라텍스 끼면 됩니다. 딱 좋습니다.
저처럼
저 아플래. 1700.
1700. 올 시즌 첫 입수. 최고. 최고.
최고! 올 시즌.
첫 입수 최고.
자, 올해 안전바수를 위해서 합창하겠습니다. 안전 한번 바수합시다. 안전!
박수!
바수!
우후!
여기 딱 2km. 여기 들어가면 되겠다.
여기까지 2km.
예. 아, 상태가 좋습니다.
물도 굉장히 맑네.
예.
물도 이 정도면 상당히 좋네. 주위 물도 없고.
올해 진짜물TV new 프로젝트 100km 달리기 <laughs> 장정에 들어갔습니다. 오늘 2km 했습니다. 올해 100km 도전, 100km 프로젝트 누적 100km 프로젝트 출발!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